안녕하세요. 오늘은 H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. 십일월 입항 물량이 대폭 추가되었고 추가 배정 예고가 있습니다. 이에 따른 프로모션 변동도 있을 수 있으니 이미 계약하신 분들이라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고객님께서 구매하려는 차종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선택하는 딜러사도 달라져야 합니다. 저희는 모든 딜러사 재고와 할인을 알아볼 수 있으니 문의 주시면 그 차종으로 가장 저렴한 딜러사 안내드리겠습니다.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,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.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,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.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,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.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확인은 물론이고 구매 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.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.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. 자사 캐피탈, 제휴 캐피탈, 타사 캐피탈입니다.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곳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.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